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휘를 하나 알아볼 건데 쉬운 단어긴 해요. 일단 respect가 있죠. 앞에 respect. Respect는 기본적인 의미가 원래 뒤쪽 것 갖고 해보죠. Respect는 되돌아서 spec, spectacle 아시죠? Spectacle, 음, specta 보다죠. 보다. Spec, 음, spectare가 보다예요. 아, 원래 보다. 보는데 뒤돌아보는 거예요. 뒤돌아보는 사람은 당연히 존중할 만한 사람이니까 뒤돌아보는 거죠. 그리고 full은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존경심, 존경하는 마음이 가득 차 있는 거고요. 그에 비해서 respectively는 예, re의 의미는 별로 죽고요. Spect 볼 점이에요. 관점 하나하나 각각이에요. 그래서 respectively는 각각 하나하나 이런 뜻이 되죠. Respect 자체가 세목, 항목, in some res, 뭐 respect가 관점 뭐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음. 자, 글을 읽어보도록 하죠. One evening, Jerry and Isabel가 이사벨이 엠아이티 freshman. 얘는 이제 예, 개기다가 늦게 학교 들어갔어요. And assistant professor 천재예요. 교수가 된 거죠. 그래서 조교수가 아, 된 거. 부교수 뭐 조교수 assistant 뭐 조교수 뭐쯤 된 거예요. 뭐 having dinner 에, with the elder Pratt. 노땅 프라트 교수와 이제 에, 식사를 하고 있었는데 아, 아빠인 칼 프라트니까 이 사람 이름이 칼 교수는 에, 말한 거죠. It's believable, 아우 unbelievable 믿기 어려운 일이지만 the Russian, the Russian 하버드 대학의 그 어, 러시아인 있지 had been shamed 수치스럽게도 아주 수치스럽게도 에, to write anxious 기름기 에, 간살스러운 편지를 to all the Nobelists in 엠아이티 학부에 있는 모든 노벨상 수상자들에게 안, 강, 에, 뭐야, 예, 기름기 픽픽 도르는 간살스러운 편지를 쓴겨. 음, God knows 이유야 하나님만 알겠지만 뭐 누구도 모르죠. 하나님만 알고. Because he doesn't know any of them. 개인적으로는 그들 중에 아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다는 거예요. 자, 이 컴마 컴마 부분이 동격 부분인 거죠. 제리하고 이사벨이 각각이 이제 일학 대학 이 신입생하고 이제 하나는 이제 일찍 들어가가지고 이제 이미 부교수, 조교수, 조교수의 수준이 된 거죠. 아, 뭐 대단한 거죠. 음. 자, 뭐 이런 정도 해놓고 답이 뭐 리, 당연히 respectively가 되는 것 뻔한 거죠. Individually나 뭐 separately도 가능하지만 보통 아, respectively를 쓰는 겁니다. 보통 이걸 사용해요. 자, 내려가 보죠. 음, respectfully. 아, 아까 respectful 배웠죠? Fully는 존중하는 마음을 가득 갖고, 그러니까 정중하게, 예의 바르게 뭐 이런 뜻이에요. Respect는 각각의 하나하나, respect가 하나하나라는 뜻이 있었죠. Respectable은 존경받는 이란 뜻이죠. 음, 근데 뭐, 잘 안 쓰일 거고요. 아무튼, respected는 에, 존경받는 이죠. Respecting 존경을 주는 이에요. 근데 전혀 그런 뜻으로 안 쓰여요. Respecting은 관하여의 뜻으로 쓰여요. 이것도 잘 알아주셔야 돼요. Respecting은 존경하고 관, 관계없이 관하여. 용어는 respect는 존경받는이에요. 그러나 respectively라든가 respectingly라든가 이건 거의 안 쓰이는 단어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존경하는이라는 게 존경하는, 에? 바라보는 마음이 크게 가득하는 거죠. 되돌아보고 싶은 분이에요. 자, 내려갑니다. 우선 anxious 나왔죠. 단어 스펠링도 어렵고 그러는데 C와 G는 비슷해요. 그래서 anguere, anx, 앙, ang 다 비슷해요. 이게 anguere가 anoint, 기름 부음을 하는 거예요. 거기서 온 단어예요. 자, respect, respect 뒤쪽에 강세는 존경, 경의, 신망, 존중, 배려 이렇게 다 되는데 뭐 이 존경하니까 인사를 드리는 것도 돼요. 근데 이제 포인트 보는 점이죠. 원래는 re 뒤로 spe, spicere 보는 거예요. 음? 에, 라틴어에서 re spicere 결합형일 때는 피아이를 쓰기도 하죠. 아, 그래서 뭐 respectus라는 단어가 생기도 되돌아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respectful은 존, respect가 존경으로 가득 차 있는 거죠. full of니까. 존경심이 가득한, 존경하는, 정중한, 존경심을 갖고 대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respectfully는 어, 공손하게, 정중하게 삼가 이런 뜻으로 쓰여요. Respectful은 존경할 만한인 거예요. 근데 이 존경할 만한 것도 되지만 이게 다시 되돌아볼 만한 양이 되는 거예요. 예, 다시 되돌아볼 만한 사람이 존경할 만한 사람이기도 하고요. 여기도 상당한이란 뜻이 돼요. 되돌아볼 만한 금액이면 상당한 금액이에요. 원래 respectable은 오히려 요 되돌아볼 만한 요 뜻으로도 꼭 알고 계셔야 돼요. Respectably가 에, 훌륭하게 꽤 상당히 이런 뜻이에요. Respect는 존경받는인데 받는 거죠. Respectively는 거의 사용 안 돼요. 그러나 respecting은 존경하고 상관없이 뭐뭐에 관하여 regarding의 뜻이에요. 더, 더구나 respecting는 거의 사용되지 않아요. 뭐 셀프가 붙는다든가 뭐 등등 이유가 있겠지만 거의 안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respective가 각각의, 각자의, respect respectively는 각자 저마다, separately, individual and 그리고 언급된 순서대로예요. 그래서 John and Isabel 엠아이티 freshman and assistant professor respectively가 답이 되겠죠. 자, 그러니까 뭐 이게 고등학교 일 학년쯤 되면 배우는 그런 표현법인데 그렇게 자세히 다루지는 않고 저도 그저 한두 개씩 그냥 수업 시간에 한두 개씩 어, 우리 고등학교라는 건 라틴어 이런 걸 뭐 거의 가르쳐 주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좀 쉬운 거긴 해도 여러분이 좀 이제 어, 대학교 와서 배울 때는 이런 것까지 좀 알아둬야 되는 거죠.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에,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